안녕하십니까? 쏘쿨극장의 재미있고도 기이한 옛날이야기 시간입니다. 오늘은 아내의 그림자만 밟아도 아이가 생기던 어떤 가난한 선비의 말년 인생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재미있고도 좋은 글로 보답하겠습니다.
한양에 어떤 가난한 선비가 있었는데 아내의 그림자만 밟아도 아이가 생겼고 생겼다 하면 부인이 아들을 낳았다. 그런데 기가 막힌 건 일어나면서부터 먹을 것을 찾는 아이들에게 입에 넣어줄 것이 없다는 것이었다. 선비는 고민 고민하다가 다락에 있는 노비문서를 찾아서는 추노를 하기 위해 길을 나섰다. 가다 보니 날이 저물어서 비록 신부는 상민이지만 부자로 사는 어느 노인의 집에 유숙하게 되었다. 주인 노인은 풍채가 좋았다. 머리에는 옥관자를 하였고 하얗게 센 구레나룻은 서리가 내린 듯하였다. 선비가 우러러 감탄했다.
이렇게 장수하신 데다가 부유하기까지 하니 주인어른은 복이 참 많으십니다.
그러자 노인이 한숨을 쉬며 말하였다.
하늘이 내게 주신 것은 다만 먹을 복뿐이요. 자식 복에 이르러서는 아이 하나도 낳게 해주시지 않는구려. 평생에 거둔 처첩이 수십 명이 넘지만 한 아이도 수태하지 못했으니 따지고 보면 내 팔자도 참 기박하다오.
노인의 말이 끝나자 선비가 겸연쩍게 웃었다.
소생은 이제 30살이 갓 넘었는데 아들만 열입니다. 하룻밤 아내와 동침하기만 하면 덜컥 아들이 생기지요. 집은 옹색하고 먹을 것은 없는데 자식들만 제비새끼처럼 와글거리니 우한거리도 이런 우한거리가 없습니다. 팔자가 어쩌면 이렇게 사납고 복이 없는지 때로는 조상님이 원망스러울 정도입니다.
선비의 말을 듣고 부러움을 감추지 못하던 노인이 한참을 머뭇거리다가 입을 열었다.
어쩌면 그런 복을 다 타고나셨소이까. 소인이 아들을 가질 운수는 이번 생에선 이미 끝난 것 같소이다. 비록 남의 씨를 빌리더라도 아이의 울음소리를 들을 수만 있다면 죽어서 부모님을 대할 면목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는 말인데 행차께선 아들을 잘 낳으신다니 오늘 밤 소인의 새 첩과 동침해서 수태하게 적선해 주셨으면 어떻겠소. 이 늙은이의 마지막 남은 소원이외다.
비록 하룻밤 신세를 지지만 이미 주객의 정의를 맺었고 또한 주인장의 후대를 입었습니다. 적선이라니 천부당 만부당합니다. 소생이 개나 돼지가 아닌다며야 어찌 그런 짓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안 됩니다.
선비가 거절하는데도 불구하고 노인은 거듭 간절히 청했다.
저의 청을 부디 따라주시오. 아들 없던 이 늙은 것에게 아들이 생기면 선비로서는 적선하는 일이 될 것이요. 우리 집안에는 무궁한 은혜가 될 것이니 이보다 더 좋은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여러 번 간청과 설득이 오고 간 뒤에 마지못해 선비가 허락했다.
도리로 따져보면 천만 번 부당하나 주인어른의 청이 이렇듯 간절하니 그 부탁을 따르기로 하지요.
노인은 첩의 방들을 깨끗이 청소하게 하고 마치 새 신랑을 모시듯이 선비를 그 방으로 안내하였다. 이날 밤 선비는 동쪽 방으로부터 서쪽 방과 남쪽 방까지 다니면서 새 첩과 운우의 즐거움을 나누었다. 첩들은 장차 배태하리라는 말을 듣고 특별히 기뻐하며 후일에 대비하여 선비의 이름과 사는 곳을 물어서 유념했다. 새벽녘에 선비가 사랑채로 나오니 노인은 제3 고개를 숙이며 고맙다는 뜻을 표하였다.
적선하셨구려, 적선하셨소. 살면서 가장 하기 힘든 일을 해주셔서 정말로 고맙소이다.
선비가 조반 후에 떠나려 하자 노인이 청했다.
새로 생긴 풋정이 아직 흡족하지 않을 텐데 하룻밤만 자고 떠나는 것은 서로에 대한 도리가 아닙니다.
그래서 억지로 사흘을 더 머물게 되었는데 새 첩실은 선비와 더불어 한층 더 정이 얽히게 되었다. 사흘이 지난 뒤에 선비가 떠나려 하자 주인 노인은 섭섭해 마지 않으며 노자를 매우 후하게 주었다.
그로부터 20여 년의 세월이 흘렀고 선비는 늙고 쇠약해졌다. 세 칸짜리 허물어진 초가는 비바람을 제대로 가리지 못했고 사방의 뜰에는 쑥대들만 뒤덮였으며 아침을 먹으면 저녁이 걱정되었고 저녁을 먹으면 다음날 아침이 걱정될 정도로 살림살이는 더욱 쪼그라들었다. 그러던 어느 날 살림문 밖에서 계집종 부르는 소리가 들렸다. 어려운 살림에 계집종이 어디에 있겠는가? 다 도망갔지. 늙은 선비가 눈곱을 비비며 나갔다.
나가보니 선비의 함자를 묻는 잘 차려입은 세 청년이 있었는데 짐바리를 가득 실은 말과 함께였다. 방으로 올라오자 청년들이 열을 지어 절하였는데 늙은 선비는 다만 어리둥절할 뿐이었다. 그러자 그중 한 청년이 공손한 어조로 말하였다.
샌님께서는 아무해 아무달 아무 고을에 있는 노인집에 들러서 사흘밤 유숙한 일을 기억하시겠습니까?
과연 그런 일이 있었소이다. 비록 오래된 일이긴 하나 잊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일은 어째 물으시오?
아까 그 청년이 대답했다.
저희 형제 세 사람이 각기 다른 어머니에게서 태어났습니다만 모두 샌님께서 동침하셨을 때 배태했답니다. 저희는 자라면서 오직 부자 노인이 친아버지라고 믿고 있었는데 3년 전에 노인이 돌아가셨습니다. 저희 형제가 염습을 하고 좋은 날을 택하여 예법대로 장사를 지냈는데 그때 비로소 새 어머니가 함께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들은 돌아가신 어른의 아들이 아니란다. 바로 아무개라고 하는 양반의 아들이지.
라고 말씀하시며 그 해에 있었던 일을 자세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저희는 그제야 샌님의 자식임을 알고 즉시 올라와 뵙고 싶었습니다만 길러준 은혜를 차마 야박하게 갚을 수는 없어서 양부의 3년상을 지내고 나서야 이렇게 오게 되었습니다.
청년들의 큰어머니가 흡족한 얼굴로 그들을 맞아들이니 온 집안에 기쁨이 가득하였다. 세 청년이 차례로 싣고 온 짐을 들여오고 장작을 사다가 불을 떼고 쌀을 사다가 밥을 짓는 한편 비단으로 선비에게 옷을 지어 입히니 냉기만 싸늘하게 감돌던 집안에 어느새 따스한 훈기가 느껴지게 되었다. 네댓새를 머문 뒤 청년들이 아버지에게 말하였다.
저희 삼형제가 노인의 재산을 나누어 상속받았으니 평생토록 여유롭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골육이 서로 모여 사는 것은 천지자연의 도리이거늘 어찌 잠시라도 부친의 슬하를 떠날 수 있겠습니까? 가만히 살펴보자니 부친께서는 연세가 많으셔서 더 이상 공명을 바라시지 않을 듯하고 형님들은 어려서부터 가난 때문에 공부를 변변히 못하였으니 과거 볼 형편도 못되고 변변한 땅떼기가 없으니 가을이 와도 거두어들일 나달이 없지. 맨손바닥에 땅도 없는 적수백지 신세니 여기서 어떻게 살아가겠습니까? 그러니 시골에 내려가 한 곳에 모여 살면서 저희의 봉양을 받으시는 것만 같은 것이 없습니다.
늙은 선비가 그 말을 듣고 그럴듯하다고 여기자 세 청년은 크게 기뻐하며 말과 가마를 세내어 늙은 아버지와 큰어머니를 태운 뒤 표현이 시골로 내려갔다. 그 후 선비는 여기저기 흩어져 가난하게 살던 아들들을 데려다가 가까이에 집을 짓고 살게 하였다. 그리하여 늙은 선비의 집을 중심으로 수십 호의 집이 좌우에 생기게 되었다. 가만히 앉은 채로 풍족하게 입을 것과 먹을 것을 누리게 된 선비는 새 아들의 집에도 번갈아 돌며 새 여인과도 20여 년 전에 맺었던 정을 다시 나누며 여생을 보냈다고 한다. 그러니 복 중에 제일 가는 복은 자식복이자 말년복이라는 옛사람들의 말이 맞는 것 같기도 하다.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용어 풀어 올리겠습니다. 추노는 도망간 종을 찾아오는 일입니다. 또는 외거노비를 찾아가서 몸값을 받던 일도 추노라고 한다는군요. 행차는 우더른이 차리고 나서서 길을 가는 것 또는 그때 이루는 대열에 대한 표현입니다. 여기서는 선비를 지칭하고 있습니다. 천부당 만부당은 천번 만번 부당하다는 뜻으로 조금도 가당치 않음을 말합니다. 샌님은 생원님의 준말입니다. 생원은 원래 조선시대 속과시험에 합격한 사람을 지칭하는 말입니다. 진사와 유사한 의미를 가집니다. 배태는 임신하는 것입니다. 적수백지는 적수공권과 같은 의미를 지닙니다. 풀어보자면 맨손과 땅 한 떼기도 없음. 즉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는 사람을 이르는 말입니다. 참고문헌 및 자료 출처 설명해 올리겠습니다. 편자와 저자가 미상인 청야담수가 모본입니다. 여기서는 김동욱 교수가 현대한국어로 옮긴 책 국역 청야담수를 빌렸습니다. 한국민족문화 대백과사전의 기사와 사진을 빌렸습니다. 또 간송미술관이 소장한 그림도 빌렸습니다. 대전시립박물관의 기사와 사진도 빌렸습니다. 또 지역의 문화, 한국인의 통과의례 관혼상제에서 시묘살이를 하는 이유의 기사와 사진도 빌렸습니다. 우정사업본부 2019년 발행 우표를 빌렸습니다. 다음 블로그 맥결의 양평이야기에서 흥부 놀부 동화마을 회열리의 화랑펜션의 일러스트를 빌렸습니다. 위키백과와 나무위키의 기사와 사진을 빌렸습니다. 조선시대 화가 김홍도, 김준근 그리고 신윤복의 그림 몇 점을 빌렸습니다. 현대풍속화가 김학수의 칠패시장 그림도 빌렸습니다. 123RF, 핀터레스트, 크라우드픽, 픽스타, 게티 이미지뱅크 그리고 픽사베이의 사진과 일러스트를 빌렸습니다.
쏘쿨 극장은 일주일에 3번, 매주 화요일, 목요일 그리고 토요일 오전 10시 전후에 이야기를 올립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에 만날 때까지 안녕히 계셔요.